서울 지방고용노동청 서울 서부지청으로 가겠습니다. 지나서 이랬어요. 여기서 조심해야 돼. 저쪽 방향으로 가면 화장실이에요. 우리가 화장실이고요. 이쪽 방향으로 가면은 화살표 보이죠? 서울지방 고용노동청 서울 서부지청 1호선 방향 이쪽으로 가는 겁니다. 이쪽으로 1호선 여기 쓰셨죠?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찾아오는 길 여기서 이렇게 보면 처음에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도 여기 본다 해도 잘 몰라갖고 네, 계단 올라가는 거에 이 공덕동에 사시는 분도 아까도 제철에서 물어보니까 내려서 물어보니까 모르시더라고요. 책 파신 분 같은 건물에 있어도 몰라요. 뭐 그런 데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해요. 자기 요즘에 살기가 힘드니까 바쁜 세상인지라. 예, 밖으로 나왔어요. 지하에서. 이제 여기 공덕동 1번 출구, 1번 출구에서 여기가 늦게는 이거 팔더라고요. 근데 이제 부동산 있고, 예, 뚜레쥬르 공덕점. 여기 뚜레쥬르 공덕점이에요. 여기가 뚜레쥬르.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돼. 이제 헷갈리면. 저도 이렇게 해서 저만큼 있는 걸로 생각을 해가지고 계속 가다 보니까 없더라고요. 근데 이쪽으로 가면 돼요. 헷갈리니까 이렇게 그냥 돌아가겠습니다. 뚜레쥬르에서 그냥 바로 안고 왼쪽으로 돌아서 가서 가겠습니다. 여기가 차 나오는 길이라 이렇게 스스로 나오니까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차가 나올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 직진으로. 와, 차가 엄청 오네. 위험하죠? 여기 이렇게 공터가 있어요, 지금은. 그리고 저기도 이렇게 시위대를 한 것 같아요, 이게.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정형외과 척추 관절 센터예요. 여기도 잘 봐야 돼. 이게 차들이 들어가고 나가고 이래서. 여기 병원 통증 회사예요. 그래서 여기 우체국 주차장이네, 여기가. 주차장 건너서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회사라 주차장들이 많아요. 불이라 건너가겠습니다. 파란불인데도 막 이렇게 차들이 저거 보세요. 지키지 않고 파란불인데도, 여전히 파란불인데도 신호등 잘 안 지켜요, 사람들.
파란불 여기 신혼회사의 앞에네. 신혼회사 앞으로 옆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여기 잘 봐야 돼요. 신혼회사 바로 오른쪽하고 깐부치킨이라고 있네. 예. 깐부치킨 옆으로 여기가 샛길 같아요. 그래서 빠르긴 하는데 조심해야 돼 항상. 오, 걷었나? 아, 안 걷었. 여기가 이제 다 왔어요. 아, 여기에서 정문이 이게 스크린 이 입구로 오면 돼요. 여기 노래방 있고 이렇게 생겼어요. 치과 앞에죠. 치과 앞에. 여기에 보면 바로 옆에 지하상가 입구라고 써있네요. 지하상가 입구. 아, 이게 신창프라자 회사네요. 신창프라자. 여기가 기아예요. 지금. 여기 보이죠? 국민은행이 있고 서울 고용부 센터. 여기가 4층에가 있더라고요. 여기 센터. 4층으로 가면 돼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고용부 화장실 있고. 이거 올라왔네. 치킨은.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어우, 4층까지 가시네. 이렇게 구인 정보가 있네요. 교사, 어린이 사상 무용하면서 9명 교사. 또 여기 요양보호센터 정보 있고요. 또 여기 구인정보 20명이네. 이렇게 꼭 보이죠? 정보 영어 강사네요. 또 구인정보 학력 직업 상담사 학력 무관 230에서 나이가 안 걸리면 이런 데 다니면 좋겠네. 오전 10시에서 오후 10시 아주 딱 땡 저기 좋네요. 여성으로서는 임금도 세고 여기 세고 그럽니다. 또 에이스 아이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네. 학력 무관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구인 이만큼 좀 이따가 이만큼 여기까지 셋까지 했어요. 다시 또 이렇게 끊어서 다시 찍겠습니다. 청소원 이거 또 보이죠? 관광 고속버스 또 골재회사 일자리 정보 맞죠? 또 구인정보 전화번호까지 있죠? 비저스 또 이제 이게 구인 정보에도 나왔겠지만 또 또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싶어서 찍어 드릴게요. 엑스브 학원 또 이고 학력 무관이네요. 강남에 있네. 220만 원. 보안이 많네요. 보안이 한 220만 원 이렇게 받고, 이거는 영업원 대절. 요즘에 많으니까. 노래방 기계네. 영업이네. 컴퓨터. 보이죠? 온라인 판매원이 2명. 오, 그래, 240만 원 주네. 그렇죠? 9시부터 6시까지. 예. 경력직 우대 이렇게 했네. 다시 이거 괜찮네. 컴퓨터, 유통판매 서울이네. 그거 괜찮다. 근데 2명 뽑는 거고요. 남자들도 꽤 많네. 직장들. 학력 무관하니까. 온라인 판매 저것도 괜찮아. 녹번 서부 지점 현대 자동차. 야. 아하, 이게 또 학년 무관이네. 우리 동네에 있는 거네. 녹번동. 포함해서 자동차도, 그쵸? 괜찮지? 자동차 판매, 예. 현대 자동차. 아, 이것도 녹번점이야. 현대 자동차. 아, 똑같은 건데 갖다 놨네. 대졸. 요즘에 거의 뭐 대졸들이 또 많으니까.
그래도 구한 데가 있어. 한 명 뭐 이래요. <laughs> 여기는 그리너스라고 해가지고 뭐 5명인데, 저기네. 기계설비 105, 170에서 한불에너지 은평구 카톨릭 성모병원 한불에너지. 와우. 성모병원에서 그쵸? 240만원. 아, 기계 보시는 분, 괜찮네. 설비. 이분 뭐 그렇게 힘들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저 보면은 예, 프로그램 청년 얘기 여러 가지 이렇게 있어요. 또 9월 달에 취업 이렇게 특강들 이렇게 있네요. 쭉 한번 또 볼게요. 이렇게 있으니까 오셔서 자기에 맞게 뭐 스트레칭 건강도 있고 10월달도 이렇게 있네요. 취업 알면 돈이 된다 보험료도 있고 특강들이 재미있는 게 많네요. 셀프 희망. 도움이 됐다면 이렇게 또 도서관도 있고 이렇게 깨끗하니 좋네. 예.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 하고 구독 부탁드릴게요.